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같이 할 때 지난번에 했던 내용들을 같이 읽으면서 십삼 장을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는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하나님께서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 받으셨으면 하나님께서 몸소 인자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렇게 하실 것이다. 어린 자녀들아, 아직 잠시 동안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다. 내가 일찍이 유대 사람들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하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나는 너희에게도 말하여 둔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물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께 대답하셨다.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나중에는 따라올 수 있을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왜 지금은 내가 따라갈 수 없습니까? 나는 주님을 위하여서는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습니다. 예수께 대답하셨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네. 어, 이 지금 이제 예수님이 잡히기 바로 전에 저녁 식사를 하면서 제자들에게 지금 마지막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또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일 절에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는 가룟 유다가 나가버렸습니다. 이제는 열한 명만 남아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런 내용들을 다른 책들을 보면 나와요. 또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들으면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 이걸 몰랐네라고 움츠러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죽을 때까지 다 모릅니다. 하고서 나 모른다고 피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에 의해서 놀라지 마시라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모든 상황과 환경, 모든 사람, 모든 자료들을, 모든 걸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십니다. 갈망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기뻐하는 것으로 갈망하실 때 그 갈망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이루어주심을, 성령이 그렇게 하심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 열한 명, 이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직접, 성령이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 긴박한 상황, 꼭 이것은 알아야 될 구나.
이것은 그리고 꼭 행해야 될 일이고 실제적으로 인격적으로 있어야 될 일들이다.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지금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질서, 예수님과의 나의 주인 되고 창조자 하나님 되신 예수님과의 지금 여기에서의 관계 질서, 하나님 아버지의 지금 여기의 관계 질서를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빛 가운데 있지 않는다면 나머지 것들은 다 꽝입니다. 우리의 열심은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이 제자들은 자기 직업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예수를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뭐라고? 다 도망갈 것이다라는, 팔아먹고 배신하고 부인하고 도망가고. 지금 예수, 지금 예수를 제자들은 알지 못했어요. 우리의 모습, 지금 예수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다면, 나는 뭐 삼 년 전에, 십 년 전에, 일 년 전에, 한 달 전에 예수를 알아. 지금 예수, 지금 예수가 누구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예수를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 내가 만들어온 예수, 내가 경험한 예수, 내가 입장에 있는 예수, 이것 말고 예수님이 예수님을 알려주는, 성령이 예수님을 알려주는, 아버지가 예수님을 알려주는 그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꼭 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 아들을 만나게 해주고 그 아들과 함께 인격적인 교제 속에서 아들이 주인 되고 창조되고 하나님 되고 구원이 되고 심판이 되고 모든 것 되심을, 전부가 되심을, 마음과 목숨과 뜻과 사랑할 대상임을 분명히 알려줄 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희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고 너희에게 말하겠느냐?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에게로 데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어, 여기에 이제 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믿어라. 근심하다. 아, 십삼 장에 있을 때 예수님 뭐라고요? 나는 마음이 괴롭다라고 표현했다고 그랬죠. 그때 쓴 단어라 똑같이 다 썼습니다. 어? 그런데 근심이라는 표현을 바꿨는데 괴롭, 예수님은 괴롭다고 했는데 왜 여기서는 근심이라는 표현을 했을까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괴롭히다, 뭐 혼란하게 하다, 선동하다, 당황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단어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근심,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함, 지속성을 말하는 겁니다. 지속된. 그래서 예수님도 어떤 괴로움, 이 괴로움, 슬픔, 이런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뭐라고요? 죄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거는 하나님의 이 성품 감정입니다. 그걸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걸 느끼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자, 우리가 괴로움, 흔들림, 이것이 지속이 되면 어떻게 해요? 진짜 근심이 해결이 되지 않은, 도대체 이해를 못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해결 안 되는 것. 여러분, 어떤 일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근심, 참 힘들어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것들이 안 바뀌어지면 어떻게 해요? 자기를 학대하게 시작하는 것이죠. 자기를 학대하니까 어떻게 우울해지는 것이죠. 자기 존재 가치를 항상 멸시하기 때문에, 무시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 여러분은 생각하는 어떤 문제들을 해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것은 문제가 아니라 진짜 네의 문제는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하나님 아버지 화해되는 것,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 거듭나는 구원, 믿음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 하나님과 온전히 화해돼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질서가 완전히 회복되어야 되는 것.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할 선한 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들어냈다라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픔, 슬픔, 괴로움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지금 지속되고 있다면 어떻게 돼요? 근심하게 돼, 염려하게 된다. 화가 나고 분노하고 범죄로 가버린다라는. 자, 이들에게 그래서 지금 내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잡혀서 죽어야 하고 사흘 만에 부활해야 한다 할 때 베드로가 아니 됩니다 라고 할 때 너희는 지금 그렇게 왔잖아. 근데 예수님이 계속 함께 살아주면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군지 모릅니다. 왜 근심하지 말라고 그래? 그것을 죄로 바꾸지 말라고 그랬을까? 금방 앞 십삼 장에서도 자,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게 시작을 해버렸으면 사단이 마음을 생각을 줘서 베드로도 지금 네가 이렇게 있지만은 내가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 잡히고 내가 십자가에 죽고 있을 때 너희는 뭐 어떻게 돼요? 근심하게 돼버렸다. 왜? 예수님 부인하게 돼버렸으니까. 도망가 버렸어요. 자, 이런 의미로서 말하지 않았을까라는. 예수님 자신한테 쓸 때는 괴로움에 대한 표현을 썼고 왜 우리한테 쓸 때는 우리는 연약한 자이고 이미 앞에서 말해줍니다. 이미 유대인들도 말했습니다. 믿는다고 하지만 내 말 안에 있지 않는다면은 너희가 참 제자가 될 수 없고 자유를 얻을 수 없다. 왜? 진리를 모르니까 떠나버립니다.
떠나버려. 이적과 표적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 막 돌아왔지만은 예수님 말을 듣고 나면 떠나버립니다. 자, 이렇게 어떤 그 뭐 괴로움, 근심이 바뀌어진다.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것에 염려와 근심을, 범죄, 하나님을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으로 알지 못하는 것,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라는 것은 부정어입니다. 예. 이게 하지 말아라, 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뭐 이런 우리나라 진짜 부정어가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제자들 열한 명 각각은 삼위 하나님의 성전 통치, 생명, 사랑, 공의의 자리인 마음, 곧 영적인 자리가 흔들리고 당황하여 근심에 빠지지 말아라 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음이라는 단어 앞에도 했습니다. 카르디아라는 이 단어를 마음. 근데 히브리어에서는 이렇게 사용돼요. 네페시라는 숨, 영혼, 마음이라는 이 단어. 레브라는 또 마음, 실제 심장, 뭐 이런 걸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적 직정의 장소, 영혼, 숨이 쉬는 곳, 생명 있는 곳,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히브리어 두 가지를 다 아, 카르디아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카르디아는 히브리서, 히브리어 성경, 구약의 성경에는 두 개의 내용을 동시적으로 갖고 있는 의미다라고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무엇보다도 너는 네 마음을 지켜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지적인 장소, 하나님을 아는 장소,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장소, 이 마음이 지켜라는. 그래서 마음에 이미 흔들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있어야 할, 하나님을 모셔야 할, 하나님의 성전이어야 할 이 마음이 흔들려 버리면, 흔들려 버리면 거짓말에 속아버려, 내 죄성에 속아버려서 범죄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 땅에서, 땅에서는 있습니다. 이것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어디에서만 없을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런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여기에는 뭐 해석이 분분합니다. 이걸 어, 여러분에게 소개한 이유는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내용들을 많이, 예수는 안 믿지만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특히나 또 오해되고 곡해되고 이렇게 삐뚤어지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를 볼 때 어, 여기 믿다는 동사가 직설법 현재 지금 믿고 있는 이 상태를 말하고 말하는 동사로 쓰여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여기서도 하나님을 믿고, 근데 믿어라 라고 명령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버렸네요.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니까 킹 제임스 버전을 보니까 지금 믿고 있고 그 다음에 믿어라 하고 이렇게 현재형과 명령을 썼습니다. 근데 엔아이브이에서는 영어에서 이 두 개 다 명령으로 사용해버렸어요. 또 어떤 데는 현재로만 사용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직설법, 명령법 해석해놨어요. 혹시 영어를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또 성경을 읽고 나서 이러더라. 그런데 너희 따질 사람. 이럴 때 꼭 아, 그렇게 되었습니까? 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이 해석합니다. 당신도 옳습니다. 라고 할 수, 당신도 옳습니다. 두 개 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왜 그랬을까 놀라지 마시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다. 나는 가야 된다. 뭐 하라고요? 내가 있을 곳을 마련하려. 그리고 다시 와야 된다. 그리고 진짜로 있을 곳에 너희와 너희를 데리고 가겠다. 자, 영원한 것과 이 땅에서의 유한한 시간을 예수님은 동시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동시적으로. 그래서 하늘에서 이 땅에, 하늘 보좌 보리 이 땅에 오셔서 다시 가시고 그리고 다시 와야 된다는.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말한 것을 우리 십삼 장에도 얘기했듯이 팔 장에서 본 것을 봤습니다. 오늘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팔 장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가고 너희는 나를 찾다가 너희의 죄 가운데 죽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인자가 높이 올려, 어, 높이 들려 올려질 때야 내가 곧 나라는 것과 또 내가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나에게 가르쳐주신 대로 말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지금 십삼 장에서 예수님도 유다가 이런 일을, 가룟 유다가 하는 일은 너희가 곧 내가 곧 나임을 믿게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믿게 할 것이다. 그 제자들 열한 명에게. 그 가룟 유다도 나중에 자기가 하고 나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자기 스스로 이제 잘못된, 예수님을 진짜 알았다면은, 진짜로 알았다면은 예수님께 돌아왔을 것인데 알지 못하니까 이를 버려버려, 버리고 나서 자기 스스로 책임을 진다고 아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십삼 장 삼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어린 자녀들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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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닙니다. 어, 예. 예, 잠시 동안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다. 내가 일찍 유대 사람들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하고 말한 것 같이 지금 나는 너에게도 말하여 둔다 하면서 다시 또 말합니다. 지금 말하여 둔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또 다시 말하고 있어요.
반복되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 자, 내가 왔다 갔다. 내 아버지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집이라는 이 단어 오이키아라는 이 헬라어 단어인데 진짜 건물을 말하는 건물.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그냥 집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집안, 가족을 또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있을 곳이란 이 모네라는 이 단어는 어, 여기 십사 장에 두 번 나온답니다. 안 나옵니다. 어, 이 단어는 어, 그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에 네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살면, 거주하면 이런 뜻을 가지고 에, 모네오라는 이 단어, 메, 아, 메노라는 이 단어 명사형으로 사용됐습니다. 이건 거할 곳, 있을 장소, 거처, 체류할 곳, 안식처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아버지 집에는 뭐라고 있을 곳이, 거주할 곳이 뭐로 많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다시 오심을 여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있을 곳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 오해하면은 어, 하나님 나라의 또 확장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잘못된 표현인데 어, 이건 좀 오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계속 건물을 막 짓고서 있는, 막 더 넓혀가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 나라는 정해져 있습니다. 라는. 근데 거기에 있을 곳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구역은 아이고 뭐 부족하네 또 넓혀가고 부족하네 넓혀가고 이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정해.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아직 미완성, 미완성이라는 것을 다시 말하면 개발하고 막 아파트 짓고 막 이런 것이 아니라 있을 곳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그 있을 곳을 아들에게 줬기 때문에 아들이 가셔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만들고, 이 말은 뭐 구원받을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서 내가 예수를 믿고 여러분 전했습니다. 그 나도 하나님 나라 들어갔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있는, 있을 곳을 예수님이 마련한 것이다라는 것이지, 미완성이라는 것은 어 하나님 나라가 오 그냥 이 재건축처럼 뭐 아니면은 아파트 이런 이런 상황은 아니라 이런 걸로 해석하지 마시 바랍니다. 이해하지 마시. 완성된 곳은 내가 있어야 할 곳을 마련하러 가신 것이지, 아직 미완성이라는 건설을 하고 있는 이런 것을 사람, 구원받을 사람이 아직 더 남아있다는 것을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시면 이 구원은 끝이 나버린 것이죠. 이제 구원 행위는. 그리고 구원만 받은 하나님 나라 들어가 있는 사람은 지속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때가 바로 하나님 나라 완성이다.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하나님 나라의 미완성은 아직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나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진짜로 복음을 전해서 진짜로 복음을 살아가는 그런 어, 복된 삶을 누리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피곤했습니다. 어, 어제부터 그제도 막 계속 이번 주는 많이 피곤한 상황이었는데 어, 준비를 하면 또 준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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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고 준비를 못하고 어, 어, 오늘은 참 또 준비하다 또 눕고 또 눕고 그랬습니다. 준비를 많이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근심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성령이 내가 할 것을 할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딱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또 간단하고 단순하게. 나와 여러분이 지킬 것은 마음입니다. 이 마음의 장소는 예수 그리스도 주인으로 계십니다. 이 주인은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가는데 살리신 그 예수, 내 입에서 나오는 주인 맞습니다. 이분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이고 나의 모든 것 되고 예수님이 나를 소유한 거고 예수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고 예수님 완성한 놀라운 나의 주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 그 부활을 나에게 성령이 나에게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성령이 내가 아우 예수를 통해 피 속에서 아버지와 빛 가운데 사귐을 알려줍니다. 내 아버지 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집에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가신 것처럼 우리도 잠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성령이 여기에 잠깐 놔둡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이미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을 진짜로 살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지시하는 것대로만, 하라는 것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하라는 것만 했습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교회가 예수님이 하라는 것만 하는, 자, 여러분, 여러분 그 축복을 마음껏 누리길 바랍니다.